야, 크리스마스 잘 즐겼습니까?
네.
아, 벌써 크리스마스가 끝났네.
나 홀로 집에 잘 갔고요.
나 홀로 집에서 나 홀로 봤어?
예.
좋지, 좋지. 어, 쭈구리? 이 녀석들 봐라. 매칭 안 돼? 크리스마스 <laughs> 끝났는데 매칭 안 돼?
끝났다고.
빠져가지고.
Possession.
아, 여기 있었네. 아.
Drop the defuser. Down to one friend.
오, 오, 엘라다. 오.
오. 마지막 누구지? 여기 있고.
15 seconds left. 10 seconds.
아, 아깝다.
아,
아, 알리바이였네. 와, 진짜 아깝다. 그냥 옆으로 긁으면서 가는데 하필 그게 헤드라인이었구만.
3kill이나 했었구나.
우와! 아자미?
절.
10 seconds to go.
<laughs> 오케이. 아자미 찍었다. 와, 빡셌다.
야, 나 여기 지원 좀 해줘. 기도를.
아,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양각이었네.
아.
와, 보였어, 저게? 누워 있었나?
어.
어, B 쪽에 다수.
와.
아, 아, 잘한다.
<laughs> 진짜 잘한다니까.
어.
제가 다 했어.
그러네. 걔 혼자 다 했구나.
나도 다 했어. 나도 다 했어.
너도 다 했어? 잘했어.
우리 팀에서.
<laughs> 너가 있어서 그나마 유지했던 거였구만.
나 알았다. 위치 항상.
아, 합류 부탁.
오케이, 오케이.
You have been spotted.
여기 왔나 보다.
아, 제길. 안해, 안해. 오, 아, 까비.
아, 헤드.
아, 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이고.
뭐해, 뭐해?
뭐, 뭐해.
뭐해? 스페이스를 Z로 잘못 눌렀나? 날이 아닌가 본데? 애들 크리스마스에 못 놀아가지고 화 잔뜩 났네. 일났다. 내가 파괴해버렸네. 아, 뭐야! 아, 제길.
아, 날라다닌다.
햄도 안 뿌려.
오! 아우, 총알이 없어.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깝다.
Failure.
아, 왜 뒤에서 죽였구나.
다 즐겼냐?
재밌었지? 난 재미없었다.
Hostage acquired. Move out.
드론.
<laughs> 이게 잉이지.
Hostiles have shot.
어?
Secure the hostage.
어, 뭐야? 어, 야, 야, 로비에 있어, 로비에.
와. 뭐야, 어디서 죽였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왔구나. 언제 왔대?
Hostiles have stabilized the hostage.
와, 안 보이는 거 봐.
뭐해, 뭐해?
와, 졌어.
Been eliminated.
참패를 3번이나?
아니, 잉 데리고
너가 데리고 가지 않았냐? 어떻게 된 거야?
로비에 한 명 있었어.
아.
좋게 생각하자. 어? 이 판 이겼어도 다음에 뭐 워든 꺼내서 어떻게든 막 이겼겠지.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 안 되겠다. 나 운동 좀 한다. 레식 운동합니다.
갑자기?
<laughs> 저번에 잘 안 될 때 아령 몇 번 드니까 잘 되더라고.
갑자기? 마우스가 가벼워져서?
그럴 수도 있어. 아, 마우스 너무 무거워.
아이씨.
클래시 있다, 클래시. 아, 이제 더리 좀 비켜봐. <laughs>
아유. 어, 앞에, 아, 뒤에도 있었네.
아, 카베이라 스벌.
카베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앞에. <laughs> 개무서워. 오.
Last operator standing.
뭐, 니 건데.
파란 색깔 아닙니까?
왼쪽 아니야, 왼쪽? 야, 드론 어딨냐?
너무 무섭다. 여기 있네.
<laughs> 씨.
오, 야, 옆에, 옆에! 어? 인질 속에 하르지.
15 seconds remaining.
야, 충수 아니야? 충수다, 충수.
5 seconds remaining.
기어있는 거, 기어있다.
아, 아깝다.
와, 진짜.
Been eliminated.
오케이, 카베이라 컷.
오케이. 나이스.
아, 아깝다, 씨.
One OpFor remaining.
와, 아슬아슬했다, 씨.
OpFor neutralized.
야, 역시 <laughs> 애쉬총이 좋구만.
음. 어, 여기 온다.
아무도 안 나가는 거 봐. <laughs> 어, 뭐야?
하,
아, 자살했어?
Op eliminated.
자살했.
어디 있었던? 아, 그냥. 아, 2층 맞았구나. 2층에서 발소리 들리더니. <laughs> 난죽택.
거기 있다.
아, 뭐야! 와, 야, 인질 가져간다.
4 no longer has
어, 다행이다.
friendly stabilize the hostage.
까비. 두 명 다 그쪽에 있는 것 같아. 몽타니 보도 쪽 합류해야 돼. 몽타랑 대치 중이거든. 어, 오케이. 됐다, 됐다.
One Op 4 remaining.
어, 1층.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h my god.
봐봐. 와!
와, 심리전 있다, 심리전.
심리전. 아, 심리전.
<laughs> 야, 졌다, 졌다. 아, 2층 뚫렸네.
야, 캠이 없냐?
아, 제길, 아, 중 풀렸네.
One friendly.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Intervene immediately.
와!
<laughs>
개무서워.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카메라 보고 있을게. 아, 닭 있는 쪽. 닭이라서 살았어. 닭이라서 살았어.
15 seconds.
1번 ping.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Stop the hostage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들어오진 않았어, 아직. 아직 들어오진 않음.
아!
5 seconds left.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밑에 있다, 밑에.
Stop the hostage
나이스.
오케이.
from securing the
아,
좋았다. 닭이 잘해줬다.
time expired. Container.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secure the container.
거기 안 봐도 된다.
아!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오케이, 카메라 컷. 카칸 놔야 돼, 이제. 카칸 뒤에 있다. 오케이. 와.
Op 4 eliminated.
아, 막판에 했네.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으, 야, 이거 캅칸. 아까 캅칸이었지 않았냐?
그러니까 언제 또 저기로 왔네.
이렇게 빠르냐?
<laughs> 카칸 원래 속도 느린 걸로 알고 있는데.
계단을 굴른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서도 이제 어떻게든 빨리 막아야 된다는 생각에 그냥 아픈 것도 있고 그냥 다리 절뚝이면서.
응, 그래. 어, 거기 조심해라. 2층도 조심해야 해. 2층 내가 봐볼게. 오케이, 컷. EDD 조심하고. 여기 밑에 있다, 여기. 어어, 그렇지.
<laughs> 가라.
좋아, 좋아.
<laughs> 오, 죽였어.
여기 조심해. 그쪽 있다. 안에 있네. <laughs> 와보라 그래, 와보라. 이 클레모, 아, 죽으냐, 이거?
<laughs> 아, 죽였어, 죽였어 이미. 아, 클래시였네 나중에.
응.
<laughs>
클레모 설치하는 거 봐.
야, 이겼다 그래도 막판.
응.
아, 퓨즈로 아주 재미 봤네 그냥.
재밌었고요.
네.
유바.
유발.